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지금 그랑사가가 일월 이십구일 금요일날 패치노트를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조금 독특하긴 한데요. 어, 이번 주에 이제 오픈이 됐는데 사 일 만에 패치가 됐다는 것은 그만큼 이제 소통을 신경을 쓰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어, 이렇게 하고 이제 계정 보호를 위해서 반드시 계정 연동을 진행을 해달라고 말을 하고 있죠. 이제 초반에 조금 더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그랑웨폰을 R등급으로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 챕터까지 가는 데 있어가지고 힘이 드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변경을 하는 것 같고요. 좀 운이 안 좋아가지고 그에 맞는 속성의 캐릭터를 사용을 할 때, 어, uncommon 혹은 common의 그랑웨폰일 때는 공격력이 많이 딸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R등급으로 진행을 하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거고요. 어, 이제 그 전에 플레이를 하시는 분들은 우편으로 지급을 해줄 예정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보스 몬스터가 사용하는 상태 이상 확률을 소폭 하향 조정했다라고 되어 있죠. 쌍둥이 섬 지역의 일반 보스 몬스터의 능력치를 하향 조정을 했고요. 이거는 tooltip 오류가 이제 추가가 된 것 같습니다. 이거는 좀 빠르고 안 빠르고. 그리고 시스템을 보시게 되면, 어, 개선 조치를 진행을 했고요. 어, 획득 알림 메시지를 간소화했고요. 퀘스트와 연출 현상이 이어지는 일부 구간을 스킵할 수 있도록 변경을 하였습니다. 이게 리셋에 영향을 줄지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계정 연동을 하실 때는 한 번에 여러분들이 확인을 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비밀번호라고 안 돼 있고요. 어, 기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설정을 들어가셔가지고 코드를 생성합니다 라고 되어 있어가지고 좀 헷갈리게 되어 있긴 하거든요. 이제는 계정 번호와 비밀번호라고. 그다음에 월단위 초기화 상품 중에서 구매 내역을 초기화하는 게 요거는 조금 특이하긴 하네요. 백 다이아, 오백 다이아, 천 다이아, 삼천 다이아, 오천 다이아, 만 다이아 요렇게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상품 위치가 변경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오류 수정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어, 양대 마켓 일 위 기념으로 해가지고 정말 좋은 이벤트가 진행이 되거든요. 어, 지금 리세, 이 소식을 듣고 리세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아, 기존에 이제 변신 두 개 혹은 변신 세 개까지도 있으셨는데 아이샤가 없어가지고 진행을 못 하셨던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도 그런 계정이 있었고요. 지금 변신 그랑웨폰 중에 가장 받고 싶은 그랑웨폰에 투표를 해주세요 라고 되어 있고요. 일 등으로 선정된 변신 그랑웨폰을 내일 점검 후에 모든 기사 단장님께 지급해드립니다 라고 되어 있거든요. 근데 압도적으로 아이샤가 일 등을 한 상황입니다. 어, 네, 지금 보시게 되면, 어, 가장 투표를 많이 받았기 때문에 아이샤가 확정적으로 오게 되었고요. 계정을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리세마를 많이 하셨을 때 아이샤를 포함한 계정으로 많이 시작을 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딜러 변신 그랑웨폰 두 개로 시작하신 분들은 아, 내가 이거를 더 키워야 되나 말아야 되나 정말 고민이 많으셨을 겁니다. 어, 이 계정도 보시게 되면, 어, 지금 제르카가 있고요. 테오도라가 있었습니다. 근데 나머지는 지금 없는 상황이잖아요. 변신이 아닌 공격 그랑웨폰이 뜬 상황이라 가지고 아, 이거를 더 키워야 되냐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었고요. 반대로 제가 이제 메인으로 키우던 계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메인으로 키웠던, 잘 키웠던 계정입니다. 아까 그 계정보다는 챕터가 많이 진행이 됐기 때문에 뽑기를 훨씬 더 많이 한 상황이잖아요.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그랑웨폰이 조금 많을 수밖에 없기는 하지만 변신이 조금 문제가 되던 캐릭터입니다. 지금 그랑웨폰을 따지자고 하면 어, 현재 하백이 있고요. 돌로레스 같은 경우에는 진행만 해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백이 이제 아이샤랑 정말 잘 어울리긴 하죠. 그리고 베사의 공격 그랑웨폰입니다. 그 다음에 잉그리드가 이제 제가 환원을 해서 얻을 수 있었고요. 잉그리드 바알자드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나머지는 어, 없었던 상황입니다. 근데 이런 상황에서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게 변신이 두 개잖아요. 그러면 진짜 고민을 이거는 해봐야 되는 거예요. 당연히 이제 메인이 되는 그랑웨폰이 있기 때문에 어, 이것도 좀 메리트가 있는 계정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긴 하지만 제가 루비를 얻을 수 있는 거의 모든 행위를 다 한 상태이거든요. 지금부터는 루비가 좀 잘 안 들어옵니다. 어, 이거를 생각을 해보게 되면 어느 정도는 이제 삼 변신으로 시작을 하고 다시 한번 그랑웨폰을 좀 뽑아보는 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충분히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만약에 여기서 이제 변신 웨폰이 다른 아이가 됐었다. 어, 지금 뭔가 제르카가 일 등이 됐었다. 그럼 당연히 이 계정으로 진행을 해야 되겠죠. 근데 아이샤가 되었기 때문에 아이샤의 초월을 보시게 되면 어, 젖음이 이십 퍼센트 상태로 강화가 된다라고 되어 있는 아주 좋기는 합니다. 하지만 변신이 세 개인 게 어, 더 좋을 수 있는 상황이 있는 겁니다. 특히나 아이샤가 없던 계정에 아이샤가 들어가 버리게 되면 이제 오 챕터부터는 정말로 필요하거든요. 어, 거의 지금 오 챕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물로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지금 아이샤가 지금 엄청 세죠. 그래서 이거를 생각을 해봤을 때는 여러분들께서 특히나 그리고 또 이제 resell을 미리 하셨던 계정이 다시 살아날 겁니다. 매물 역시도 많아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요번 기회에 아이샤를 가진 변신이 많은 계정을 또 구매를 하고 싶으신 분들, 시작을 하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서버를 이동하고 싶으신 분들 모두가 이제 해당이 되는 상황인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놓치시면 안 되는 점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저번에 말씀을 드린 이제 환원에 대한 부분이잖아요. 이거를 이번에 아이샤를 받고 나서요, 이번 달이 가기 전에 무조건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변신 그랑웨폰을 최대한 도전을 해보시는 게 맞고요. 아니고서라도 내가 주력 캐릭의 그랑웨폰, 캐릭 그랑웨폰이 생기는 게 좋습니다. 이게 삼 일밖에 이제 안 남았기 때문에 예, 이월 일일날 다시 한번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빠르게 두 번을 이제 진행을 하시면 좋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장비 같은 경우에는 배틀 모드에 들어가시게 되면 보통에 들어가시게 되면 알 등급이 나오게 되고요. 이제 제작에 대해서 이제 에스알이나 그렇게 진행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 진행을 할 때는 알 등급을 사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어느 정도 진행이 완료가 되면 어, 이렇게 장비는 사실 필요가 없으시긴 합니다. 네, 그리고 이런 그랑스톤은 전부 다 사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여기서 보이시는 이제 등급의 에스알 재료 같은 경우에는 제작에 소모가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에스알 등급의 장비를 제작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모아야 돼요. 어, 네, 지금 도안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육십 개를 모아야 되기 때문에 상점에서 세 개씩 사가지고 하는 거는 쉽지 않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도 꾸준하게 모으시는 게 낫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이제 매출 인기에 대해서 좀 많은 신경을 쓰고 있을 겁니다. 어, 그런 점에서 유저들이 조금 더 보편화스럽게 다가갈 수 있는 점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말씀드렸던 것이 이제 천장에 대한 요소가 조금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도 당연히 천장은 있긴 하지만 이게 에스에스알 그랑 웨폰이 에스에스알 그랑 웨폰이 나오지 않았을 때 이제 올라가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아티팩트가 나왔을 때는 올라가지가 않은 상황입니다. 어, 이런 것이 조금 변화가 일어나면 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환원에 대한 부분도 어, 한 달이라는 시간은 조금 더 가혹하고 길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지금 이제 그랑웨폰, 변신 그랑웨폰이 아이샤가 뿌려지기 때문에 조금 더 나은 상황이 나오긴 하였지만 어찌됐든 간에 초월이 진행이 돼야 되기 때문에 한 달 동안 좀 기다려야 된다는 거는 아쉬운 부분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확정적으로 캐릭터별로 되어 있는 거는 한 달이라고 쳐도 그냥 돌리는 거는 일주일 정도가 좀 적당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지금 전투를 할 때 팔로우를 하는 점에서도 이제 바로 그 직결이 되지 않는다는 점, 약간 분산돼서 온다는 점, 거기다가 직결을 누르게 되면 전투를 하지 않는다는 점, 그런 점들을 조금 빠르게 고쳐줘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요. 물약 같은 경우에도 내가 픽을 하는 캐릭터만 이제 물약을 먹는다는 점도 조금 아쉬운 점이 있고요. 스킬을 쓰다가 취소가 되면 너무 로스가 심하기 때문에 그에 대한 보상이 좀 이루어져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게 그게 반절이 된다든가 아니면 스킬 코드 그대로 남는다든가 그런 식으로 좀 진행이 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메인 핵심 스킬을 쓰다가 취소가 되면 완전 딜 로스가 엄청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러한 부분에서 좀 배려가 좀 있어줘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왜냐하면 어차피 직결을 해가지고 팔로우를 하다 보면 스킬이 취소가 되는 경우가 분명히 있거든요. 그리고 직결을 했을 때 삼 초간의 쿨이 있는 것도 조금 이해가 되진 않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러한 세세한 부분이 조금 고쳐지게 된다라고 하면 유저분들이 조금 더 좋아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좋은 이벤트를 하는 만큼, 그리고 패치 노트가 바로 나오는 만큼 유저들과 조금 더 소통을 통해서 좀 더 갓게임으로 발전하는 모습을 보이면 많은 분들이 또 좋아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